엔비디아의 강세 말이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전일 증시에 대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만든 정보 전달 용도의 영상이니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고 싶거나 영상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증시는 중국의 경기부양 정책에 대한 실망감에 엔비디아 등 반도체 업종의 강세에도 불구하고 보합권 혼조세로 출발하였습니다. 다만 엔비디아 강세의 영향으로 증시의 상승세는 뚜렷하게 나타나는데요. 전체적으로 상승세를 보였으며 에너지 부문은 이스라엘이 이란의 석유시설 공격 결정을 앞두고 있다는 루머가 돌면서 공포 심리가 조성되며 하락하게 되었지만 증시의 상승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다우 산업지수는 영 점 삼공 퍼센트 상승하였고 나스닥 종합지수는 일 점 사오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구육 퍼센트 상승, 러셀 이천 지수는 영 점 공칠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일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요약 키워드는 중국과 엔비디아 그리고 미국 경제가 되겠습니다. 최근 중국 증시가 큰 폭으로 상승한 가운데 전일 상해 종합은 십 퍼센트 넘게 급등 출발 후 사 점 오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하였으며 아이티와 첨단 기술, 헬스케어 기업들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중국의 나스닥이라고도 불리는 심천종합도 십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 출발 후 팔 점 팔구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죠. 반면 항생지수는 구 점 사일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중국의 발전개혁위원회가 오 퍼센트 경제성장률 달성을 위해 추가적인 부양책을 내놓았지만 주택재고 처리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전부터 중국의 주택재고는 심각한 사안으로 여겨졌습니다. 그에 대한 원인으로는 과거 많았던 중국 내의 부동산 투기와 더불어 중국 정부의 재정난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중국 지방정부는 국유 토지 사용권 매각을 통해 수익을 얻지만 부동산 시장 침체로 인해 이 수익이 급감하면서 재정난이 심각해진 것이죠. 그럼 이 국유 토지 사용권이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하여 설명해드리자면 중국에서는 모든 토지가 국유 혹은 집단 소유의 형태로 존재하는데요. 특히 도심 지역의 토지나 국가 소유의 토지, 그리고 농촌 지역의 토지는 집단 소유가 원칙이며 이러한 토지 사용권을 중국 정부가 개발하는 것이죠. 주로 도시나 개발이 필요한 지역에서 이루어지며 토지 개발이 가능하도록 조성된 상태에서 매각되고 중국 정부가 주로 경매나 입찰 방식을 통해 토지 사용권을 부동산 개발업체들과 기업에게 판매하는 형식이죠. 그 토지를 사용하거나 개발할 권리를 얻게 되며 일반적으로 주택, 상업지구, 산업단지 개발 등에 사용됩니다. 하지만 평생 소유할 수 있는 건 아닌데요. 주거용은 칠십 년, 상업용은 사십 년에서 오십 년 정도입니다. 만료되면 반납하거나 갱신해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토지 사용권 매각에서 나온 수익으로 재정을 충당하는 중국 정부인데 부동산 시장이 침체를 겪게 되면서 중국 정부의 재정이 악화되게 되었고 발표된 부양책의 세부 내용에서 부동산 재고에 대한 명확한 내용이 빠지면서 중국 증시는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을 꼽자면 원자재 시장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이 남아도는 건설 자재들을 싼 값에 수출한다면 글로벌 원자재들의 가격은 큰 폭으로 하락하겠죠. 바로 중국 원자재 시장의 경쟁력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해보셔도 똑같은 재질의 똑같은 상품인데 당연히 더 싸게 구매하고 싶겠죠. 이러한 영향으로 증시는 개장 전 호가 거래인 프리마켓에서 약보합세로 출발하게 된 것인데요. 한편 뉴욕 연방은행이 매일 공개되는 고빈도 데이터를 빠르게 분석하여 최신 경제 상태를 실시간으로 반영하여 매주 발표하는 나우캐스트를 통해 미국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을 삼 퍼센트로 발표한 데 이어 어제는 애틀란타 연방은행이 지디피 나우를 통해 삼 점 이 퍼센트로 발표하였으며, 이렇듯 강한 삼 분기 경제 성장률은 경기에 대한 자신감을 높여 호재성 재료로 사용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더불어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는 고용시장은 둔화되고 있지만 약화되고 있지 않다며 고용시장의 견고함을 언급하였으며, 특히 경제가 너무 강력하다는 위험이 있으며 이는 연준의 정책, 즉 금리 인하에 방해가 될 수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렇듯 경제에 대한 자신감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만큼 앞으로 연방준비제도를 포함하여 중앙은행장들의 발언도 중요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다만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경제지표들의 세부 내용은 다소 부진한 항목도 많은 상황이며 결국 위원들도 지표들의 결과에 따라서 발언하는 스탠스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더욱 앞으로의 지표들이 개선될지가 제일 중요한 요점인 것이죠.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서밋에서 블랙웰의 에너지 효율을 강조한 가운데 폭스콘의 테크데이에서 멕시코의 세계 최대 서버 시설 건설을 발표한 부분도 상승 요인으로 작용하였습니다. 테슬라는 로보택시 데이 발표를 앞두고 캐나다 최대 규모의 은행인 캐나다 왕립은행 알비씨가 야심찬 재무정보가 포함될 것이라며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면서 주가도 상승하였으며, 알파벳은 법원 판결에 대한 항소 소식에 상승하였습니다. 메타 플랫폼은 미국 십이 개 주 정부가 청소년 정신건강을 해쳤다며 틱톡을 고소했다는 소식에 따른 반사이익과 함께 광고주에 대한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했다는 소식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오늘의 주목해볼 만한 기업은 바로 매그나이트입니다. 매그나이트는 엘에이에 본사를 둔 미국 온라인 광고회사인데요. 에스에스피라고 하는 판매 측 광고 플랫폼으로 운영되는 매그나이트는 게시자들 사이에서 광고를 수익화하는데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 매그나이트는 게시자들의 광고 교환소와 연결되어 광고주들이 가용 광고 공간에 대해 입찰할 수 있도록 하여 게시자에게 최적의 광고 가격을 제공하는 것으로 명성을 쌓았는데요. 통합된 마켓플레이스를 통해 전체 프로세스를 간소화하는 동시에 아마존과 구글이 주주로 파트너십을 맺었으며 최근 넷플릭스와의 광고 파트너십 계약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수익 보고서에서 전년 동기 대비 칠 퍼센트 증가한 일억 육천이백구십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하였으며 전년 동기 칠천삼백구십만 달러의 순손실에 비해 순손실은 백십만 달러로 크게 개선되었죠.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전체를 보면 매그나이트는 순이익과 주당 순이익이 플러스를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이 강하게 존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그나이트는 간단하게 형성 중인 상승 채널을 주시해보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